그러니까 여러분, BJ 남매와 최미로와 함께하는 되도 않는 공포게임 데드스페이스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시작할까요?
가볼까요?
후비고!
Let's go!
야, 임파서블 난이도는 못해. 사람 구실도 제대로 하는데.
지금 이 보통 난이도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나 믿지?
네?
나 믿지?
그냥 제 자신을 믿을게요.
아, 난 날 못 믿어갖고 너라도 믿었으면 해서. 난 내 손을 못 믿어.
아, 이거 팀 킬 안 되죠?
팀 킬 되면 너 나랑 팀 킬 되는 게임 하면은 1m마다 한 번씩 죽어.
와우.
난 날 제외한 모든 게 몹이야. 2314년 6월 18일. 아, 이거 처음부터 같이 시작하는구나.
어? 왜 한글 자막 안 나오냐, 나?
Alpha Niner,
아, 나오네?
아, 나오네.
this is Whiskey 250.
나도 깜짝 놀랐잖아.
<laughs>
<laughs> 나도 한글이 안 나왔어.
Alpha Niner, this is Whiskey 250.
맙소사.
Serrano, do you read me?
제 이름이 술인가봐요.
Find it.
아마 뒤에는 거의 대사가 없지 않나?
Doc, I'm not even sure what we're looking for.
웃는 거 봐. 건치야, 건치.
되게 해맑다.
What? What?
What?
잘 보면 콧물도 보인다?
Follow the waypoint. We've been following it for 3 hours and ain't found squat.
어우, 저 엄청 차갑지 않을까?
지금 예정된 거는 하루에 약 3시간 정도씩 플레이를 하면서 약 한 4일 정도 예정을 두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뒤에 있는 게 저였군요.
하지만 빨간 머리가 너, 파란 머리가 나. 유남생?
어?
Can't see a goddamn thing.
날래 따라오라오.
How the heck we get roped into this mess?
에?
The doc needs us, Sam.
Come on, Kaufman.
아, 여기는 초반이라 자막이 약간 영어 자막이랑 꼬여서 나오나봐요.
We're not seasoned soldiers. Christ! You don't even know how to hold your rifle.
이게 코어 부분은 아직 번역이 안 된 뭐 그런 상태인 건가?
Oh, no.
Oh no.
이런.
Holy shit.
데드스페이스에서 가장 유명한 거는 일단은 이 게임은 headshot이 없습니다. 이 게임은 headshot이 없고요. 사지절단 액션이라서 나오는 네크로모프의 팔과 다리를 자르는 게 가장 큰 공략입니다.
Great, bullets.
그리고 또 하나를 말씀드리면 이거는 UI가 따로 없어요.
Now we can kill each other before we freeze to death.
등 뒤에 있는 파란색 짝대기, 저게 체력입니다. 자, 빨리 열어, 가서.
<clears throat> 제가 여나요?
열어라오.
오픈! 안 되지.
아하, 잘생겼네 그놈.
와, 좀비같이 생겼네. 어떻게 죽여, 이거?
아야야.
아, 나 총이 있구나.
팔다리 잘라.
나버지, 잘한다. 나버지, 화이팅!
글로 가라, 글로 가.
안 되지. <laughs> 헤드샷. 와, 진짜 머리를 빠개도 움직인다.
야, 왜 귀여워 얘. 자, 총알 뺏어 먹고.
와, 생명력 보소.
Found a way in. Good. You're looking for a cylinder, about half a meter long.
총알 먹었어?
지금 먹고 있어요. 저 근데 이거, 그거 조작법을 까먹었는데 지금 이거 조준으로 이게 고정이 됐는데 이거 어떻게 풀죠?
어. 나는 마우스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풀었네.
오. 아, 안 풀려.
나는 PC 게임에도 패드를 좀 연결해서 하는 타입이라.
아, 저는 총 쏘는 게임에 약해가지고.
자, 무조건 팔과 다리, 무조건 팔과 다리를 노려.
음. 아, 감사합니다. 드라지.
자,
어! 안 되지, 안 되지. 에! 헤드샷.
이크.
와, 진짜 뭐 초반인데 이렇게 나와.
웬만하면 시체는 발로 한 번씩 밟아주는 게 좋아.
아, 오케이.
부활할 경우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습관을 들여놓는 게 좋을 거야.
네. 자, 어르신부터
야, 어딜 쳐다봐!
사다리 보는데요?
아, 그래?
네.
아, 왠지 너라면 나의
아니, 제가 봐서 이득 될 게 뭐 있다고.
야, 이게, 야, 현실이 얼마나 야, 유부남이 인기가 얼마나 많은 줄 알아?
네?
<laughs> 이 현실을 모르는구나.
네? 위험한 발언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 안정적인 그거를 모르는구나. 가서 누르고 있으련.
알겠습니다.
잘했어, 라이코스.
I got it.
I got it.
오! 오, God! God damn it! 안 되지! 와, 나 이런 거 좋아.
덤빌!
Jim!
자, 빨리 뛰어내려와요. 달리는 Q.
하! 오, 이런 거 좋습니다.
Whatever this is, the codex! It's the key to saving everything!
오호!
Meet me at the silo and don't
와!
유후! Oh, shut the fuck up!
우후! 안 되지. 야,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오, 언니? 뭐야, 뭐야.
도착!
나버지, 괜찮아요?
피아삼!
이거 피해야 되는 겁니까?
훌렁, 훌렁, 훌렁.
뭐야? 뭐야, 뭐야.
잘했어. 열!
여러분 그 목소리 잘 들려요? 게임 소리가 너무 크지 않나요? 괜찮나요? 괜찮니?
제 목소리 깨져서 안 들리죠?
아니, 네 목소리 겁나 잘 들려. 내 목소리보다 더 잘 들려.
오케이, 오케이.
아, 게임 소리 너무 커? 좀 줄여줄게. 일단 이 오프닝 넘어가면은 소리 줄여줄게요.
야,
내 방송 매니저 중에 너한테 완전 푹 빠져갖고
네네.
Fine young soldiers, everyone.
네 유튜브 맨날 보고 있는 애 있다.
아, 감사합니다.
맨날 나한테 맨날 언니? 뭐 맨날 이러고 있어 쟤. 좀 정신 나가고 있어 지금. 네가 데려가 그냥.
Earl Serrano, always the optimist.
<laughs> 좀 이상해.
Well, he said I should take this into the city.
<clears throat>
He said there's still time to stop it.
더빙 해주세요.
There's still time.
We lost control!
우린 이미 통제권을 잃었어.
Now, for the love of
이제는 사랑하는 지구와 자치령을 위해 옳은 일을 해야만 하지.
and the sovereign colonies, we've got to do what's right.
오.
You love the Earth, son?
지구를 사랑하는가?
Your mom and dad?
네 어머니와 아버지도. 물론입니다.
Yes, sir, of course.
Good.
그렇군. 그 말을 들으니 기쁘다네.
Glad to hear that.
Headshot!
어! 뭐야? 나 왜 처음 보는 것 같지? 어, 우리 미소가 예쁜 주인공이 아니었구나.
띠띠띠띠띠. 건치남은 사망. 그럼 나도 headshot!
아, 따라가, 으리. 음. 이게 뭐예요? 핵폭탄?
나도 이건 잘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laughs> 하다 보면 알겠지? 근데 무슨 기록 같은 게 담겨져 있는 것 같은데 기록이 지금 삭제당하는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그래서 타임머신이래. 시간이 흘러서 몇백 년 후일 거예요 아마.
네네. 달 식민지, 새 지평선.
200년 후.
음. 와, 저희는 이런 시대에 못 살아보겠죠?
야, 이게 만들어진 지가. 난 살 거야.
Isaac, I know you're there.
너무 슬프다. 냉동인간 되시게요?
Come on, pick up the phone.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 거야.
Fine. Look, I just called to say I'm moving on.
<clears throat>
I have to.
데드스페이스의 가장
Take care of yourself, okay?
뭐 어떻게 보면은 데드스페이스를 잊게 한 인물 아이작입니다.
아,
주인공 아이작 클라크. 2에서도 얼굴 공개가 됐었나? 하여튼 3에서는 쌩얼을 보여주면서 약간 그 감정 표현을 보여준다고 해야 되나? 그동안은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음.
2에서도 아마 잠깐 얼굴 공개할 거야.
어!
아야! 아야!
You Isaac Clarke? Get the fuck off. Answer me! Tim? Who the hell are you?
뭐하는 새끼들이야?
Have a lot of time, so I'm going to make this brief. I understand you're something of an expert on markers.
자, 저기서 말하는 이제 마커라는 게
You created one.
I didn't make shit.
네.
모든 이 지금 일어난 모든
Your government made me.
And you destroyed two, which is why we're here.
현상을 만들어 놓은 아, 뭐라 해야 되지? 나 기억이 잘 안 나.
Job for you.
하여튼 뭐 근원입니다.
No.
이 모든
No! I'm done with that.
현상의 근원.
You find somebody else for your suicide mission.
음. 마커가 그 이상한 석상 같은 거 아니에요?
We did. Before we lost contact with her. She told us to find you.
꽈배기 같이 생긴 거.
음.
Ellie. Where is she?
엘리.
What'd you do to her?
엘리는 지금 라스트 오브 어스에 나오지 않나?
그니까. <laughs>
여기서 뜬금없이
Unitologists have breached the inner concourse.
우리 엘리.
We can't hold them! Captain, run out of time. Gotta go. She's out there all alone, Isaac, and I can't help her unless you help me.
시간이 없습니다. 가야 해요. 엘리 조엘이랑 같이 있어 임마. 괜찮아.
<clears throat>
Okay. Okay!
자막 크기는 제가 키울 수가 없습니다. 자막 크기는 고정이라서 키울 수 없고요. 근데 아마 숫자 버튼 1번 누르시면 1대1 비율로 화면을 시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1대1 비율로 하면 자막 보는데 무리 없으실 겁니다.
아까 쟤한테 한 대 맞아가지고 피 깎였어.
자, B를 눌러서 회복약 회복.
오.
너 어딨어?
저는 다른 데 있네요.
아, 그래?
Yes. 자, 어디로 갈까?
자, 일단 기본적으로 문서 기록이랑 이 음성 기록들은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뭐 먹어서 이득되는 게 없기 때문에.
Okay. I said I'd help you. Now where's Ellie? How long has she been missing?
Just shut up and get over here. We'll explain later.
너 이 방에 있는 거 아니야?
Come on!
아, 있구나.
저 여기 있습니다.
아, 너 왜 얼굴 쓰고 있냐?
아까 그 아이작 때린 사람이잖아요, 이거.
걔랑 비슷하게 생긴 애 아니야?
그 갑옷 같은데? 아, 이거 앉는 키가 뭐지?
랄랄라 랄라랄라.
Who the hell are you guys?
Earth Gov's last battalion.
문 열어 임마.
어.
Name's Norton. Captain Robert Norton. Sergeant John Carver.
Last battalion, what do you mean?
Last means last, genius, as in no more left.
이크?
Looks clear.
아, 잠깐만.
어, <laughs> 뭐죠?
잠깐만. 나 소리 좀 줄여달라고 하셔갖고.
네, 빨리, 빨리, 빨리.
아,
데드 스페이스 앉는 거 뭐야? 님들.
No more left.
There's our right. Let's go.
Let's go!
Get the car. Go, go!
고고 고고고고 고고고 고고고 고고고.
아, 나 뭐,
엄마야?
안 되지. 이거 내가 설정에 들어가면 화면이 멈춥니다.
들어가서 확인할 거면 해.
Isaac, move it. Take cover. Go!
어, 어. 뭐지? 아, C, C. 발견했어. 안 되지! 안 되지! 일로 와. 들어와.
나오라고.
안 되지, 안 되지. 쟤네들은 headshot 적용되는 건가요?
아, 얘는 인간이잖아.
총알 먹고.
오, 환자이.
Norton, he's a unitologist. Why are they trying to kill us?
오케이, 아이템, 아이템.
You! They're trying to kill you!
What?
Just get out of there. Shut your trap.
B. 여기 사다리 아니요?
아, 여기 확인해 본 거예요, 요요. 올라가시와요.
알겠습니다.
아, 엉덩이가 안 보이는구나. <laughs>
Why are these fanatics after me?
You've destroyed markers in the past, Isaac.
오, 아싸, 체력약.
That makes you a direct threat to their plan.
Plan?
Some end-time prophecy based on the markers.
Conversion?
오.
Yeah, Ellie thinks you can stop it.
탄창은 항상 여유롭게.
And now she's missing and they followed you here?
Yes, now get to the roof of the Dredger Corp building. There's an extraction team waiting.
가시죠.
잠깐 아이템은 다 먹고.
Have you seen this man? Where is he?
엄마.
살인자 새끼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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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이라는.
에? 안 되지. Reloading, reloading! 더 이상 없는 건가?
얘네도 밟아지나? 아, 밟아지는구나.
오케이, 아이템. 오! 에! 좋았어.
Shit.
The freeway, unmanned
아.
여기서 이제 kinesis인가?
transports. They don't stop for anything.
그거 쓸 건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더라?
What about our stasis units? We can slow the traffic and get
Stasis.
잠깐만.
across.
Stasis가 나는 뭐였지? 아, 조준하고 headshot!
무슨 버튼이었지? 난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오케이.
C 버튼은 PC 할 때고
Oops.
지금 제가 키 맞춤이고요.
Y 버튼이네요.
남해님은 패드. 하나, 둘, 하나, 둘.
갑시다.
여기 아이템이 있습니다. 냠냠냠.
저쪽 상자에도 아이템 있어. 먹고 와.
네.
반대쪽이구나. 이 자식들 아래서 엄청 노리고 있네.
오, 깜짝이야. 에!
This is it. Come on. We need to get to the roof.
엄청 순조로운데, 아직까지?
우후! 야후!
안 되지.
자, 일단 이런 아무것도 없는 지역에 들어오면은 아이템부터 확인. 아이템 체크는 필수입니다.
Norton, this isn't just a manhunt. It's systematic slaughter.
Oh, you noticed.
But why topple the government? Why EarthGov?
Dead Blames them for experimenting with the markers.
이쪽에 있다.
Thinks it's heresy.
So you can imagine what they think of you.
아이템 상자.
Have you reached the extraction site yet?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도 구급약 있고.
I'm almost there.
야, 약 진짜 많이 준다. Good.
이게 inventory 보는 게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아, 처음부터 railgun을 줬었구나. 아, 플라즈마 커터. 아, 잠깐만, 이게 플라즈마 커터 맞나요?
이건 뭐지? 아, 이렇게 막 가로 세로로 바꿀 수 있는 게 플라즈마예요?
오호. 가자.
음흠.
플라즈마 커터는 사랑입니다. 데드스페이스에서 플라즈마 커터가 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서.
오, 내가 더 키 크다.
아, 너 머리 썼잖아. 아, 어깨도 좀 높네.
오,
너 머리가 큰가 보다. 데드 스페이스.
어, 그런가? 그런가?
가자. 저것이 마크. 아, 마크래. 마커.
오! 총 맞았어!
This one's still alive.
Bring him here.
어, 자기 부하 아니었어?
Isaac Clarke! Just the man I was looking for.
내가 찾던 아저씨 아니신가?
Oh, don't waste your energy. You're going to be dead in a couple of minutes.
힘 낭비하지 마. 어차피 몇 분 안에 죽을 텐데 말이야.
Pick him up.
이렇게 봐. 내가 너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There's something I'd like you to see. There. You see that?
저기 뭐야? 마커 실험 연구소야.
It's a marker test lab.
대부분의 주요 식민지나 전초기지에는 다 널려 있는 거지.
They're everywhere at all the major colonies and outposts.
What do you want from me?
나한테서 뭘 원하는 거지?
As part of the marker test program, Isaac, you helped make them.
아이작, 너는 마커 실험 프로그램의 일부로서 정부가 마커를 만드는 걸 도왔지.
And today, you of all people get to watch me set them free.
그리고 오늘에 이르러 너와 모든 사람들이 마커가 자유로워지는 것을 보게 되리라.
No. No.
안 돼!
You'll kill everyone.
Death is only the beginning, Isaac. Nature must take its course, and I can't allow you or anyone else to stop that.
아, 나 혼자 떠들잖아.
Eyes forward, Isaac. Pay attention.
자, 저 앞에 보이는 것이 마커입니다. 얼씨구?
음,
마커 아닌가?
폭발했어요. 뭐지?
And now it's time for you to join the cycle
아, 마커 맞네.
마커 맞을 텐데?
of rebirth.
어이, 그렇지. 원래?
오! 아, 또 어디 찔리는 소리 났다. 아, 마커를 활성화시킨 거래요.
아, 그래? 아무튼 마커 맞네요.
음.
야, 너는 왜 멀쩡해? 맨날 나만 아파. 늙은 것도 서러운데. <clears throat> 이 게임 유튜브에 제대로 올라갈 수 있으려나? EA 게임이라서 아마 저작권에 굉장히 좀 많이 걸릴 거예요. 얼씨구? EA 게임이 보통 저작권이 굉장히 심하거든?
밑에 물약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되지, 안 되지. 하! 다리 절단!
아, 이거 왠지 아이템 2칸짜리 먹은 것 같은 느낌인데?
들어와. 다리! 빠생! 안 되지, 안 되지.
그렇지. 오, 생각외로 잘하는데, 미로?
야. 아, 한번 해봤다니까요? 이 정도는 해야지. 밥값은 해야지.
자, 그럼 내가 밥값을 못 해주지.
<laughs> 그거 무슨 논리죠?
그런 논리가 있어. 내 나이 되면 알게 돼. Stasis pack 하나 먹고요. 자, 이게 하나짜리가 지금 체력 꽉 차 있으니까 오픈!
오케이, 오케이.
랄라랄랄라.
오, 어두워. 아이템, 아이템, 상자.
이게 LS 버튼을 누르면 길 알려주는 게 아니었나? 내비게이션이 무슨 버튼이었지? 아이템을 너무 풍족하게 주는데?
오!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와, 진짜. 와, 기어서 오는 거 극혐이다.
이크.
안 되지. 응? 아이템 짱 많이 해준다.
이쪽에 아이템 stasis pack. 아, 꽉 찼네.
오케이. 어차피 초반이니까.
회복약. 지금 피 꽉 차 있으면은 저건 필요 없는 상황. 잠깐만요. 지금 아이템, 아, 회복약이 너무 많은데? 그냥 갑시다.
오케이.
Stasis pack 난 필요 없어.
Carver, what the hell is going on down there?
Danik flatlined the extraction team.
Fuck. All right, I'm coming in with the Eudora. Find a way out of the city.
난이도 하나 올려서 할 걸 그랬다.
How about the train to Washington Station?
야, 너무 쫄았다, 그지?
I can ride one out.
나중에 가면 그런 소리 안 나올 수도 있어요.
And how are we supposed to do that?
아니야, 아니야.
Figure it out. I'll see you on the tracks.
난 나의 손을 믿어. 너는 왜 나보다 커터가 되게 길어 보이냐? <laughs> 나는 왜 이렇게 점점점으로 보이지?
아이고, 저 아저씨 불쌍하다.
Oh my god. 등 뒤에 뭐 달린 거야?
이쪽에 마커 하나 있어요. 유물. 먹고 갔니?
어, 어. 아니요, 아니요.
요 안에. 여기 있어, 여기.
나는 안 보이는데?
내가 먹으면 같이 먹어지나?
그런 거 같아요.
자, 업그레이드를 아직 못하나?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거 아니었나요?
노드 있어야 할 수 있을걸요? 아니, 고장났네, 저거.
야, 나 저 티 입고 싸우면 안 되나?
<laughs>
두렵다. 여기 뭐 떴는데? 체력팩?
오케이, 총알.
이런 총알도 꽉 찼잖아.
오, 깜짝이야.
와, 2층에 네크로모프 올라옵니다.
오케이. 일로 와! 안 되지! 발이 안 되지! 이거 염력이다, 이 새끼야. 얘 왜 이렇게 춤을 추고 난리 났대?
뒤에 있지, 뒤에 있지, 뒤에 있지.
어머, 어머! 안 되지.
헤드샷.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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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아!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뒤를 너무 안 보고 있었네.
잠깐만. 물약 두 개 거를, 한 개를 버리고,
깜짝이야, 씨.
그리고, 어? 또 나왔어요? 물약 두 개짜리 먹고, 오케이.
으치.
컴온. 어, 어,
오지 말라고, 임마.
안 되지.
엄마, 깜짝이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헤드샷.
어?
근접 오지고요.
야, 이럴 땐 두드리는 게 약이요. 놀랐을 땐 주먹부터.
방금 들고 있던 거는 그 괴물 손톱.
아, stasis로 들었던 거.
Washington Station, where the fuck are the trains?
벽에 아이템이요.
아, 이거.
I don't know. Wait. Come on. Give me a hand.
신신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신이즈님
What for?
This is a train yard.
감사합니다.
We can get one of
고맙습니다.
이거 버리고
these spare trains working again. Look around for the engine.
Oh, man, we don't have time for this shit.
이쪽에도 아이템 있어요.
Train assembly incomplete. Please attach engine and fuel car before initiating departure sequence.
키네시스를.
자, 일단 여기 한 바퀴 돌아보고 키네시스로 연결을 하도록 합시다. 자, 먹었삼?
네네네, 먹었어요.
잠깐만, 이거 땡기는 거 아니었나 이거?
맞아요, 맞아요. 요거 땡기는 거 맞을걸요? 요거 어떻게 땡기더라? 아, F.
뭐였지?
헛! 뭔가.
내가 땡겨와야지.
뭐야? <laughs> 뭐야, 너 내가 땡길 땐 안 땡겨지더니.
됐다.
사람 차별하니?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게 Kinesis 팩을 한 번에 채우는 단축키가 있었을 텐데.
이거 또 한 번 더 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 기차를?
밀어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 기억 안 나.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여러분?
The engine is in position.
잘했어.
Please attach fuel car before initiating departure sequence.
자, 이제 땡기세요. 영차, 영차,
아, 이거 노인 공격인데? 오케이, 돌아갑시다.
영차.
돌아라, 돌아라.
오케이, 됐다.
완료.
All train cars are aligned. Departure process initializing.
열차 뒤쪽에 탑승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어떻게?
Please board to the rear of the train.
아, 이쪽 뒤에 뭐 타는 거 나오나?
All right, Norton. The train's hooked up and ready to head out the south gate. You can't miss it. It'll be the only thing moving.
All right, understood. I'll close in once you clear the city. Be ready for pickup. This is going to be tricky.
아, 여기 올라가는데 나오네. 해.
Carver, can you tell me anything about Ellie's disappearance?
Right now?
너무 오랜만이라서 스토리가 어떻게 깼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Where was she last seen? Is there a chance she's alive?
<sighs> We were at the Keyhole
굉장히 난항이 예상되는데?
저도요.
Station. She shocked out to some secret coordinates she'd found and then we lost contact.
아, 나 언제 뚜껑 써?
Man, she's got grit.
되게 없어 보이잖아.
I imagine she's still alive, and I imagine she's probably pissed as hell we haven't found her yet.
여기가 아마 코어 옵션이라서 아마 번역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열어! 뭐야? Goddamn!
Ah, here comes the
뛰어, 뛰어, 뛰어.
가자!
cavalry.
Norton, which ship is the Eudora? The bigger one that just flew over your head.
일로 와, 이 새끼들아!
잠깐만.
Ah, shit. Lost the main battery. Isaac, get your ass up here.
가자, 가자.
Hurry up. We can't hold them off forever.
어서오세요.
지금 게임 진행이 굉장히 빠른 것 같다고요?
으차. 빨리 하면 좋지 뭘.
다행이네.
근데 아마
It's now or never,
안
처음이라서 이렇게 빠를 수도
Isaac.
되지, 안
Come on.
있고 조금 지나면 굉장히 어려울.
되지. 에잇! 이 새끼야! 오케이.
맞지? 여러분, 얘가 나보다 훨씬 저기야.
Double the
똑똑해.
<laughs> 뭐가요?
nothing left.
훨씬 똑똑해, 훨씬.
Launch in 5, 4,
빨리 따라오라.
2, 1.
설마 이거 버튼 액션?
오,
예.
짜잔.
잡았어, 잡았어. 아이 가릿!
아이고.
들어와, 들어와.
일단 약간 오프닝 개념의 미션이 끝난 듯합니다. 그저 오프닝에